광동제약은 최근 일봉을 보게 되면 7,000원이라고 하는 지지하장을 뚜렷하게 형성되면서 갔죠. 자, 그 다음에 왼쪽에 월봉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 주봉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, 그죠? 그러면 7,000원이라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고요. 우상향으로 올라오는 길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제 하나의 기준이 될 수가 있겠죠. 특히 주봉의 형태, 그 다음에 월봉의 형태, 그리고 일봉의 형태가 동시에 이렇게 넘어간 그런 자리고 돌파시켜 놓고 거래가 없다가 거래를 만들어서 움직였고, 최근에 거래가 줄면 다시 7,000원 했다. 오늘 이제 거래가 좀 올라서 다시 양봉이 나잖아요. 그럼 당분간은 흐름 자체가 한 10,000원을 향해서, 오른쪽 위에 있는 주봉 10,000원을 향해서 파동이 계속 이어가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. 항상 황 대표가 강의하는 것 중에 제일 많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의미 있는 자리에서 멈춤과 그 다음에 변곡이 일어나는데, 이 자리가 거래가 좀 동반됐으면 좋겠고, 그죠? 그 다음에 이 자리가 동시에 월, 주일 동시에 머리를 들었으면 좋겠다. 이런 조건이면 매매를 해볼 만한 구역이다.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